삼공구공 부동산 임소장이 간다. 네, 이번에는요, 바닷가 산책로가 잘 되어 있고 인테리어도 너무 잘 되어 있는 대부도의 전원주택을 한번 알아볼 거예요. 보시다시피 핑크색으로 여자분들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앞에 보시면 울타리가 잘 쳐져 있어 가지고요, 사생활 모두 되고요. 위에는 태양광이 있어 가지고 전기세도 절약될 것 같아요. 주차장은 한 대 정도 됐을 것, 있을 것 같고요. 도로에 또 주차를 할 수 있어서 한 두 대 이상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정원이 지금은 주인분이 외국에 계셔가지고 정리가 좀 안 되긴 하지만 정리만 잘 되면 깨끗하게 쓸 수 있는 공간이고요. 테라스 잘 되어 있고요. 또한 어닝 같은 게 돼 있어 가지고 비도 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뒤쪽으로는 조립식 창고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반려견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외부 현황은요, 여러 가구가 모여 있어서 외롭지 않습니다. 마을길이 쭉 펼쳐져 있고 바닷가 산책로도 잘 되어 있습니다. 경계사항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토지는 백사 평이고 지목은 대지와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정원, 텃밭 및 반려견과 사시, 같이 사시기에 너무너무 좋습니다. 건평은 이 층이며 일 층은 열다섯 평, 이 층은 약 열다섯 평으로 총 삼십 평이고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이며 일 층에 거실이 상당히 넓게 되어 있어서 좋습니다. 보일러는 가스 보일러입니다. 건물은 일반 목구조이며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향은 남향이고 거실 기준입니다. 바닷가에 산책로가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고요. 태양광 시설로 전기세가 절약돼서 좋고요. 붙박이장도 있습니다. 이 층에서 바다 조망이 되는데요. 그건 안에 들어가서 한번 보실 거고요. 대부도 초입하고는요, 약 십이 킬로미터 거리입니다. 전원주택이 모여 있어 가지고요. 어, 외롭지 않을 것 같고요. 농경지, 임야, 바닷가가 혼재된 지역입니다. 이제부터 같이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임소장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네, 현관 입구에 와 있습니다. 현관은요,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요, 넓어 보이고요. 또한 거울이 있어 가지고 편리할 것 같아요. 방충망도 있어 가지고 공기 순환도 잘 될 것 같네요. 이제 거실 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거실에 와 있는데요. 거실에 와보니까 넓은 거실에 인테리어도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또한 앞에 볼 수 있는 큰 통창이 있어가지고요. 조망도 너무 뛰어난 것 같고요. 여기서 정원을 바라보면 확 터진 정원이 있어서 네, 커피 한 잔이 생각나는 곳이네요. 주방으로 가볼게요. 네, 주방을 보시면 디귿자 주방이어서요. 여, 여자분들이 사용하시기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상부장, 하부장 잘 되어 있고요. 인덕션이 되어 있어가지고 네, 가스 냄새 안 맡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주방 옆쪽으로는요, 지금 다용도실이 있어요. 거기에는 세탁기, 그 다음에 건조기가 같이 있고요. 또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가지고 활용도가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 옆에는 공용 화장실이 있어요. 공용 화장실에는 샤워 수전이 있어가지고 사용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티비장 옆에 또 창고가 있어요. 그래서 창고에 수납이 잘 될 것 같아가지고요. 일 층에서는 수납도 되고 거실도 사용하고 주방도 넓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층에 올라왔습니다. 이 층에는 방과 욕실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 좌측방에 첫 번째 보이는 방에는요, 아담한 방인데 거기에 일체형 침대가 있어가지고요. 아이들이 쓰기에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또한 바다 조망이 돼가지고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 옆에는 붙박이장이 있고 파우더룸도 있는 그런 안방이에요. 크기도 넉넉하고요. 또한 거기서도 바다가 보여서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제가 보면 우측에는 작은 방이 있는데요. 여기는 뭐 서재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창고식으로 여러 가지 수납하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이 층에도 욕실이 있는데요. 그 욕실에는 욕조도 있어가지고요. 사용이 인테리어가 좋은 전원주택 잘 보셨나요? 요즘 대출 규제가 까다롭습니다. 임소장과 함께 대출 받으실 분들은요, 같이 알아보시면 실수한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또한 금리 인상과 인플레이션 등으로 경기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관망하시는 분들 꾸준히 삼공구공 부동산 티비 좋아요, 구독, 알림 누르시고 유튜브 보시면서 좋은 매물 기다리시면 아마 급매물 정보로 저희가 찾아드릴 겁니다. 이거다 싶으시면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연락 주시면 성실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